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나를 사용하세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아, 너무 더워라.
짜잔! 선풍기는 무더운 여름에 사람들을 시원하게 해주려고 만들어졌어요.
우와, 정말 고마워요. 오, 그런데 아까 아이스크림 먹다가 여기에 좀 흘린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세탁기에 넣어야겠어요. 더러워진 옷을 깨끗하게 하려고 세탁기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친구들, 여기서 문제! 더러운 바닥의 먼지를 청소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청소기가 필요해요.
선풍기도 세탁기도 청소기도 모두 만들어진 이유가 있어요. 이 만들어진 이유를 목적이라고 해요. 모든 물건은 각각 만들어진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물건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목적이 있대요. 성경학교의 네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바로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실까요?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성경학교 주제 함께 외쳐보고 시작해요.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나를 사용하세요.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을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신명기 십사 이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은 목적에 대해서 설교 말씀을 들을 거예요. 우리는 모두 살아가기 위한 목적이 있어요. 더 쉽게 예를 들면요. 쓱싹쓱싹 가위는 색종이를 자르거나 테이프를 자르기 위해서 있어요. 반듯한 줄자는 길이를 재거나 반듯하게 선을 긋기 위해서 있어요. 크레용은요, 색칠을 하거나 꾸미기 위해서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도 모두 살아가기 위한 목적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위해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깨끗하게 준비시켜라. 셋째 날에 내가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 시내산으로 내려갈 것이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셋째 날을 준비했어요. 드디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로 약속하신 날이 되었어요. 산 위에는 구름이 가득하고 천둥과 번개가 쳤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모세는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산 아래로 나아갔어요. 시내산에 연기가 가득했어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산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이에요. 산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나팔 소리도 점점 커졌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시고 시내산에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 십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십 계명을 통해 무엇을 알려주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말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목적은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세상을 축복한다는 것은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도와주는 것을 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을 축복하며 살아야 해요. 설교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에게도 목적을 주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우리 친구들은 먹거나 잠잘거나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세상을 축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께 영광, 세상을 축복. 좋아요. 우리 친구들 같이 예쁘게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세상을 축복하며 살아가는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들을 축복하라고요. 오늘 우리는 가족 십 계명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가족 십 계명 만들기에 앞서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하얀색 천이 준비되었나요? 그리고 나무 막대와 흰 끈도 준비해 주세요. 가정에서 준비해 주실 것들이 있어요. 먼저 유성 펜을 준비해 주세요. 검정색도 좋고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다면 유성펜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색연필도 있다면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이제 우리 가족 십 계명 만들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십 계명 만들기 전에 우리 가족 십 계명에 들어갈 내용을 가족들과 이야기해 볼게요. 저도 우리 가족들이랑 미리 이야기한 것을 이렇게 편지에 담아왔어요. 우리 가족과 어떤 십 계명 내용을 만들기로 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짠! 초콜릿, 사탕, 젤리 등 단 것 많이 먹지 않기. 잘못했을 때는 먼저 미안하다고 말하기. 거짓말 하지 않기.
자기의 물건은 스스로 치우기. 옷이나 양말이나 장난감, 가방, 우리 친구들의 물건을 스스로 치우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 칭찬해주기. 일주일에 한 번 안마해주기. 숟가락 놓기. 식사 준비할 때 함께하기. 신발 정리하기. 친구들, 이렇게 우리 가족 십 계명에 들어갈 내용을 살펴보았어요. 친구들도 가족들과 함께 우리 가족이 서로서로 약속할 내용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누고 정해보세요. 친구들, 이제 이 흰 천에다가 우리 가족 십 계명을 적어볼 거예요. 우리 가족과 서로 지킬 약속 다 정했나요? 그러면 그것을 먼저 이 흰 천에 연필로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흰 천에 글씨를 쓰다 틀리면 고칠 수가 없거든요. 저는 먼저 연필로 이렇게 우리 가족 십 계명을 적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 부모님의 도움 또 언니 오빠의 도움을 받아서 먼저 연필로 적어주세요. 다 적은 친구들은 이제 유성펜으로 이제 십 계명을 적어볼 건데요. 틀리지 않도록 조심조심 적어볼게요. 서로를 위해 기도하기. 두 번째, 거짓말하지 않기. 지-, 이제 세 번째, 잘못했을 땐 먼저 사과하기 적어볼게요. 사과하기. 네 번째, 네 번째는 스스로 정리하기 적어볼게요. 스, 스, 로, 정.
어? 이렇게 글씨가 틀렸을 때는요, 친구들 유성펜으로 다른 그림 옆에 그려주세요. 저는 정리 옆에도 꽃 모양 이렇게 그려줄게요. 정리하기. 어, 네 번째까지 적었는데요. 열 가지 아니면 더 적을 것이 있다면 친구들 가족과 함께 나머지를 더 채워주세요. 어, 보라색 꽃을 만들어 볼게요. 보이나요? 꾹 눌러주시고 꽃잎을 먼저 만들어주고 있어요. 꾹 눌러주시고 이번엔 꽃 모양 주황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주황색으로 꽃잎을 꽉 눌러서 꽃잎을 만들어주세요. 꽃잎 완성! 이번엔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어, 같은 색깔 사용한 다음에는 이렇게 물티슈나 티슈로 손 닦아주시고요. 또 다른 색깔 만들어주세요. 이번에 하트 만들어 볼게요. 와, 예쁘게 하트가 완성되었네요. 손가락 두 개로 예쁘게 하트 만들 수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 가족 십 계명 내용이 다 완성되면 이제, 어, 십 계명을 걸 수 있도록 나무 막대와 끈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위에 보시면 구멍이 있죠? 여기에 나무 막대를 쏙 끼워주세요. 와, 이렇게 나무 막대를 끼우면 그 다음엔 끈으로 어, 나, 이 우리 가족 십 계명을 걸어둘 수 있도록 매듭을 만들 건데요. 자, 이 끈으로 한쪽을 묶어주세요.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 매듭이 단단하게 완성돼요. 자, 한쪽에 했다면 다른 한쪽에도 매듭 지어주세요. 매듭 한 번, 또 매듭 두 번. 와, 짠! 이렇게 우리 가족 십 계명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손으로 직접 만든 우리 가족의 십 계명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 가족이 하나님 앞에서 지킬 약속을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집에 예쁘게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가족 십계명 만들기 완성! 친구들 잘 만들어 보았나요? 이렇게 가족들과 지키기로 한 십계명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오늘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함께 말씀을 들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 영광을, 사람들에게 축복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럼 내일 또 만나기로 해요. 친구들, 안녕!